안녕하세요. 이번에 서초지점, 아니다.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서울신용보증재단 서초지점을 소개할 리포터로 맡게 된 박헌규 과장이라고 합니다. 와, 아마 서울신용보증재단 서초지점은 처음이실 것 같아요. 저를 따라오시면 서초지점 직원들에 대해 면밀하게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따라와. 안녕하세요. 서초지점을 소개할 리포터 박헌규 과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서울신용보증재단은 처음 들으실 텐데요. 제가 지금부터 서울신용보증재단 서초지점 직원들에 대해서 면밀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서초지점 보증지원팀 예, 임종갑 상담사입니다.
주로 하시는 업무에 대해서 좀 가-, 어, 자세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면.
네, 예, 보증 신청에서 오시는 그 고객분들에게 보증 상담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회색 머리가 되게 잘 어울리셔서 네, 한국의 조지 클루니 같은데 혹시 본인만의 외모 관리 노하우가 있다면?
아, 아, 아예 아닙니다. 그 뭐, 그 뭐 그냥 있는 대로 사는 걸 좋아합니다.
안녕하세요. 업무 중에 바쁘신데 몇 가지, 세 가지 질문 좀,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아, 저는 경영지도위원으로 팔월 이십사일 날 입사한 김기남입니다. 서초지점에서 근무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피지컬이 되게 좋으신데 골프는 몇 타 정도 치시는지가.
<laughs> 아, 예. 골프는 잘 못하고요.
네, 네,
일 년에 한 몇 번씩 이렇게 나가는데 회원권 골프장이 아니고 이렇게 퍼블릭 대중제 골프장 다니고 있고요.
네.
즐긴다는 그런 관점에서 팔십 타가 아니죠. 구십 타를 약간 넘기고 있습니다.
아, 아, 구십 타 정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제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어, 반갑습니다. 저는 어, 서초지점에서 보증지원팀 어, 약정서 작성이라든가 또는 뭐 현장 실사, 사후관리 이런 아, 전반적인 업무를 하고 있는 이용근 상담사입니다.
이용구 선생님 문학인으로 알고 있는데요.
아, 그런가요?
혹시 서초지점을 시적으로 좀 표현해 주신다면?
굉장히 어렵네요. 서초지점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청아한 가을 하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하모니가 아름다운 어, 서초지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희망 일자리로 재단에서 이 개월 정도 일을 하셨는데요.
네.
지점 분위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간단하게, 아, 자기소개, 본인 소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면.
자기소개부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희망 일자리 사업을 통해서 서초지점 경영지원팀의 골목상권 활성화 사업 업무 보조를 수행하고 있는 김혜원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두 가지 정도 간단하게 질문을 드릴 텐데요. 두 달 정도 재단에 일을 하셨는데 아직 이제 취업 준비생으로 알고 있는데 재단에 입사하고 싶- 싶은지 아니면 다른 생각이 가지게 되셨는지 <laughs> 궁금합니다.
워낙에 여기 서초지점 분위기가 너무 좋고 배려심도 깊으시고 다 밝은 성격이셔서 저도 너무 밝은 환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서초 지점에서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됐다 보니까 재단에 이제 입사하고 싶은 마음도 자연스럽게 생겼, 생겼습니다.
신입사원 지원도 이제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향후 좋은 결과 있기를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는 팀원이 이제 김은지 대리님이 있는데 혹시 김은지 대리님을 짧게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신다면?
네. 네. 다섯 글자요?
아, 생각해 보신 적이 없군요. <laughs> 네 글자로.
팔방미?
어? <laughs> 팔방미. 오래 기다리셨죠? 서초지점의 팔방미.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초지점 경영지원팀 김윤지 대리라고 합니다. 저는 서초구에서 사업하고 계신 소상공인분들을 대상으로 교육이나 이제 컨설팅 같은 거 지원해드리는 경영지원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지점장님은 어떤 분이신지 좀 궁금합니다.
이런 말이 있죠. 혼자 가면은 빨리 가지만 이제 가, 같이 가, 아니, 함께 가면은 멀리 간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점장님께서는 이제 멀리 갈 수 있도록 항상 이제 앞에서 솔선수범하시면서 난제 같은 거를 마주했을 때 해결책을 같이 함께 모색하시고 팀원들의 이제 의견 같은 거를 자주 들어, 들어주시면서 이끌어주시는 그런 같이 멀리 갈 수 있는 리더 같은 분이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무 좋은 말씀. 준비해 오신 건 아니시죠? <laughs> 팀장님, 서초지점에 처음 왔는데 여성 직원 비율이 많더라고요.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여성 직원끼리 별도의 모임을 할 의향이 있으신지?
뭐 사적으로 이렇게 한두 명씩 같이 뭐 커피 한 잔 한 적은 있었는데요. 아직 단체로 모임 가진 적은 없었거든요. 저희 조만간 한번 자리를 마련해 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당연히 제외.
당연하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신용보증재단 서초지점 지점장 김정희라고 합니다. 어, 최근까지 본점에 있다가 갓 지점에 나온 지점으로 보면은 신입 직원에 가까운 지점장입니다.
첫 승진, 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지점장으로서 첫 진포를 알고 있는데요. 서초 지점의 분위기 어떠신지 한번.
분위기, 아, 지금 분위기는 별로 안 좋습니다. 그전까지 좋았다가 서초구 특별보증 함- 하면서 이제 일이 많이 늘어나면서 직원들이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막바지기 때문에 이거 끝나고 나면 조금 괜찮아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좀 이렇게 업무량이 조금 평행하게 갔어야 되는데 갑자기 몰리면서 좀 직원들한테 부담 아닌 부담이 된 것 같아 조금 개인적으로 좀 미안한 감이 있습니다.
업무량이 좀 많다 보니까 지점장님이랑 팀장님께서 좀 많이 업무를 도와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점장님에게 최원석 팀장이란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세요.
아, 집에 빨리 가. 제가 한 일곱 시 이십 분쯤 오거든요. 항상 먼저 와 있습니다.
또, 또 어.
퇴근을 제가 먼저 합니다.
여기 서구에서 주무신다는 소문이 있는데, 네.
침대가 없는 걸로 봐서는 서구는 아닌 것 같고 휴게실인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간단하게 세 가지 정도만 질문을 좀 드리도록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저는 보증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팀장 최원서라고 합니다.
아까 앞서 지점장님께서 말씀을 드렸는데 최원서 팀장님을 다섯 글자로 표현을 하면 집에 빨리 가 하고 야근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지점에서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 있다면 어딘지 좀 궁금합니다.
네. 좋아할 수밖에 없는 공간은 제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을 하는 공간이니까 편할 수밖에 없고 또 편해야 되는 공간이고요.
리포터인 박헌규 과장에 대해 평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어, 간단하게 첫 번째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이쪽을 보고.
아, 저를 봐도 됩니다. 카메라를 봐도 네.
<laughs> 과장님 보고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초지점 보증지원팀에서 보증지원을 하고 있는 홍나희 주임입니다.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되게 웃음이 많으신데 제가 서초지점에서 가장 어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나이 차가 많으신 직원분이 많은데 가장 다가가기 어려웠던 분이 계신지.
어, 다가가기 어려웠던 분은 안 계셨던 것 같습니다. 다들 활기차고 정말 즐겁게 일하기, 일하시기 때문에 네.
아, 아, 다들 친구 같았다?
<laughs>
<laughs> 마지막 질문으로 본인 자랑을 한번 피알을 해주신다면.
정말 맡은 일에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아, 제가 자기소개 말, 말 세 번째 하신 거 말고 <laughs> 정말 잘하는 거.
아, <laughs> 아, 저는 취미생활로 가야금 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야금 연주를 가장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혹시 여기서 못 보여줄 거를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천 년 삼월에 어, 재단에 입사해서 지금 이제 만 이십 년이 이제 넘었네요. 현재는 남부지역본부를 맡고 있고 본부장 김승영입니다.
어떻게 보면 직원들도 업무량이 좀 많아져서 조금 이제 야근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지점에서 가장 즐겁게 일하는 사람이 누구 있는지.
음. 가장 즐겁게 현재 일하고 있는 직원은 경영지원팀의 김윤지 대리가 아닐까. 그동안 이제 보증 업무, 회생 업무만 담당하다가 지금 경영지원 업무라는 완전히 새로운 업무를 지금 담당하고 있잖아요.
네.
음, 다른 직원들 얘기를 들어보면 새로운 회사에 입사한 것 같은 기분이다.
네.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으로 인터뷰를 즐겁게 하고 있는 리포터 박헌규 과장이었습니다.
<laughs> 박 과장도 즐겁게 하고 있었구나.
<laughs> 아, 예.
미안해.
아, 예.
<laughs>
과장님 오늘 어떠셨어요?
아, 처음 리포터를 맡았을 때는 가장 쉬운 업무라고 생각해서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비중이 높은 업무인지는 전혀 이제 예상하지 못했고요. 촬영을 하다 보니까 직원들과의 소통, 직원들의 순발력을 좀 많이 느낄 수 있었고요. 앞으로 서초 지점을 많이 사랑해주세요.